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설 연휴네요. 이번 설 연휴 모두들 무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. 아, 저는요? 저도 이번 설 연휴 엄마 아빠와 함께 아주 꽉 차게 보낼 계획이에요. 히. 우선 연휴 첫날인 오늘은 제가 들어갈 해 가방을 사러 가기로 했어요. 이제 저도 형아들만큼이나 몸집도 커지고 아주 의젓한 어른이 되어버려서 아기 때 쓰던 가방이 많이 작아졌답니다. 히. 그리고 설날인 내일은 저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할머니, 할아버지께 인사드리러 갈 거예요. 엄마, 어서 가요. 어서요.
완전 잘하지.
엄마, 왜 이렇게 늦어요? 빨리 가요, 빨리요. 아이 참, 빨리 오시라니까요. 아, 나오니깐 좀 춥네. 엄마, 옷 좀. 감사합니다요. 히히.
가방 사러 고향에 있는 스타필드라는 곳으로 가기로 했는데 가기 전에 병원에 들러서 심장사상충 약을 먼저 받고 간대요. 병원은 무서운디.
네.
들어야 되는데?
아.
몇 킬로야?
이 점 구육. 아, 삼 킬로그램다.
삼 킬로야?
아이 엄마, 창피하게 몸무게를 말하고 그래요.
삼 점 일. 아니, 구찌가 벌써 여섯 살이래.
아, 벌써?
구찌 누나라고 엄마 친구와 함께 사는 누나인데 아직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언젠간 꼭 만나보고 싶어요.
제니 씨, 뭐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?
기다리기 너무 지루하다고요.
<laughs>
얌전한 척하고 있는 너희는.
어, 친구다. 넌 어디서 왔니?
어, 이쪽 가면 안 된대.
이름은 뭐야? 대답 좀 해줘, 친구야.
아,
먼저 갈까 봐. 너도 저렇게 할 수 있어?
친구 왔어, 친구? 왜? <laughs> 응?
응.
얘기하는 거야? 너 땅콩 뗀데, 땅콩 뗀데. 응?
땅콩 얘기는 하지 마세요.
제리.
아픈 기억이라고요.
귀찮게 하지 마세요. 그래.
<laughs>
귀찮게 하지 마세요.
귀찮게 하지 마세요.
귀찮아요, 제리 씨?
그러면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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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으로, 구십으로 퉁쳐.
백 넘게 주라 했잖아. 너 왜 그러는 거야? 얘 뚱 떼질까봐 그래?
아니, 거기 사료통에는 그렇게 나와 있다고. 왜 내 말 안 믿냐고. <laughs> 나
나눠봐봐. <laughs> 일 킬로그램에 몇, 몇 그램이지?
일 킬로그램에 삼천육백육십
아니, 아니, 아니. 일 킬로그램에 몇 그램이야, 단위로?
일 킬로그램이?
어.
몇 그램이냐고?
어.
천 그램 아니야?
천 그램에 일 킬로칼로리라고? 아, 일 킬로그램. 천 그램에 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에 삼천 칼로리니까.
됐고요. 얼른 출발이나 합시다. 저의 새 가방을 사러 온 곳은 고양 스타필드라는 곳에 있는 몰리라는 애견샵이에요. 와보니 친구들도 아주 많고 사고 싶은 것도 다양하게 많더라고요. 이 가방이 엄마가 저에게 사주고 싶어 했던 가방이에요.
이거 하려는 거?
사실 전 샤넬 클래식백 정도는 돼야 마음에 들긴 하지만 아빠 주머니 사정을 생각해서 들어가 드리지요.
하나 더 큰 거야, 없어?
이곳은 가방 말고도 정말 다양한 물건들로 가득했어요. 갖고 싶은 게 많았지만 사달라고 조르지 않았어요. 엄마 아빠는 애기 취급하지만 전 더 이상 아가가 아니라고요.
아.
아침부터 졸면서 어딜 가냐고요? 으이구, 오늘이 설날이잖아요. 당연히 할머니 할아버지께 인사드리러 가야죠. 저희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는 맨날 저만 찾는 제리 바라기시랍니다. 이젠 아빠보다 저를 더 보고 싶다세요. 히히. 아, 할머니 그렇게 안으시면 제 꽈추가 다 나오잖아요. 곧 우리 엄마가 과일을 깎네요. 칠 개월 견생 처음 보는 일이라 아주 깜짝 놀랐답니다. 히히. 제 귀여움에 푹 빠지신 할아버지들이 보이시나요? 히히. 자꾸 티비를 같이 보자는 우리 할아버지. 할아버지, 전 티비를 볼 줄 모른다고요.
제리, 제리 나가고 싶어?
다들 일어나요. 일어나. 공제리가 일어났잖아요.
얘가 안 걸었나 보다.
못 나가. 이렇게 이렇게 안고 가. 막.
고모, 왜 이제 와요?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.
때리고 싶지 않겠냐?
팬메이크.
너가 누나면.
얘도 가족인데 하나 먹어야지. 시작.
할머니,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만수무강 하시옵소서. 아쉽지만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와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 건강히 잘 계시고 자주 놀러 올 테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
그래.
아셨죠?
선물로 생일인데. 제, 제 생일. 갈게요.
우리 안녕.
<laughs>
안녕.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좀 많이 받으세요.
세뱃돈 주세요. 세뱃돈 주세요.
제리도 줘야지, 너네.
아, 뭐야, 또, 또야.
제리 여기 한복 입었잖아.
또 카메라야, 또 카메라.
<laughs>
아, 뭐야. 자기 또 카메라.
이곳은 우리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 댁. 제 사촌 여동생 시은이에요. 참 귀엽죠? 히히.
세 명이야?
시은이의 귀여움에 제가 조금 밀린 듯 하지만 그래도 오빠니까 의젓하게 양보하지요.
쟤리랑 저기 시연이는 쟤 난리 났다 이제.
빨리 이모한테.
할아버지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내 동생 시은이 정말 귀엽죠? 히히. 웃기도 잘 웃는다고요. 오늘 저녁은 할머니가 준비하신 싱싱한 회와 빠질 수 없는 명절 음식인 잡채예요.
고기 좋아하시나요? 어디요? <laughs> 아, 같이, 같이 먹어야지 혼자 드시면 어떡해요.
저는 못 먹는 대신 할머니가 이쁜 잠바를 선물해 주셨답니다. 맛있는 저녁 식사가 준비되고 오랜만에 모인 가족들과 오손도손 이야기도 나누며 보내는 명절. 전 처음 보내보는 명절이지만 너무 따뜻하고 좋았답니다. 히. 오늘따라 뭔가 불편한지 시은이가 계속 우네요. 울지마 시은아. 계속 엄마 찾는 우리 시은이. 결국 엄마와 자러 가네요. 울지 말고 잘 자렴 시은.
여러분, 저 공제리의 설 연휴 브이로그 재미있게 보셨나요? 저한테는 칠 개월 견생 처음 지내보는 설날이었어요.
제리 기다려.
할머니, 할아버지, 고모, 이모, 이모부, 그리고 시은이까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맛있는 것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며 지낸 설날을 저는 올 한 해 계속 추억하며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따뜻한 설 보내셨기를 바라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
그럼 안녕!